이곳은 변산 모항 앞바다입니다. 앞에 보이는 소나무 숲이 보입니다. 그리고 인공적으로 만든 정승가, 그리고 앞에 고사목이 보입니다. 그리고 자연의 변동, 지각의 변동, 맞는 자연의 돌들이, 암석들이 멋있게 보입니다. 그리고 가을에 단풍을 맛볼 수 있습니다. 아침에 비는 뚝뚝 떨어졌지만 지금은 맑게 하늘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는 양식장이 보입니다. 벌써 아침에 한 어부의 배는 양식장의 상태를 확인하고 나갔습니다. 저번 주에 동해바다와 서해바다의 비교는, 동해는 맑고 깨끗한 물을 볼 수 있지만 이곳은 서해바다는 양식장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조용하고 은은하게 파도 소리가 출렁출렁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힘찬 하루가 시작됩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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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